개인적인 미용이나 건강을 위해서 쓰시는 것들도 비용 처리가 어렵고요. 평소에는 세무서에서 영수증 내라 뭐 해라 이런 요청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드물어요. 하지만 세무서에서 그런 요청을 받았을 때 제공할 수 없다? 비용 부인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너스 경영연구소 자문파트너스 정초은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대표님들께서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법인카드 사용 방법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건 매년 말씀을 드려도 항상 대표님들께서 조금 의아해하시고 곤란해하시고 궁금해하시는 항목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특히 대표님들께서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십오 년 초부터 그 세금을 추징하며 세무공무원들한테 인센티브가 지급되는 제도가 시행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세무조사나 소명 요구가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것을 알고 계신 대표님들께서는 더더욱 아, 내가 비용을 조금 뭐 잘못 반영하고 있는 건 아닌지, 혹은 반영할 수 있는 비용을 반영 못하고 있는 건 아닌지 다양한 방면으로 걱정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법인카드 어디까지 사용 가능한지, 그리고 또 사용하면 안 되는 항목은 어딘지 이런 다양한 활용법들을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들께서 가장 궁금하신 건 이건 것 같아요. 법인카드. 그래, 사용 잘하면 비용 처리 많이 되고 절세 되는 건 알겠는데 어디까지 사용 가능한가? 사실 사업과 관련된 항목이라면 모두 오케이 입니다. 뭐 사업과 관련된 항목이라고 하면 저희 당연히 뭐 직원들한테 제공하는 뭐 커피라던가 각종 간식도 낼 수 있고요. 사무실에서 필요한 각종 소모품, 뭐 프린터, 컴퓨터, 뭐 핸드폰, 전화기 같은 각종 비품도 가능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사업과 관련해서 거래처 출장 목적 혹은 직원들이나 대표님의 출퇴근 목적으로 차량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그 차량에 대해서 주유비, 뭐 수리비, 세차비 같은 각종 관리 비용까지 법인카드로 계산을 하셔도 이제 법인에서 비용 처리가 당연히 가능하고요. 직원분들 사 대 보험, 직원분들을 위한 각종 비용까지 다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저희 내부 직원들뿐만 아니라요. 당연히 사업을 하다 보면 거래처들과 식사하거나 뭔가 활동을 하거나 하실 수 있잖아요. 이런 비용도 다 접대비로 해서 처리가 가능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대표님들마다 아, 이게 사업과 관련된 부분이 명확하지 않은 것들이 있어요. 가끔 대표님들마다 아, 이거 사업과 관련돼 있는 게 맞는지라고 고민하시면서 연락을 주시는데요. 이게 조금 사업과 관련성이 떨어져 보이거나 애매한 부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당연히 세무대리인과 상의해서 이게 입증이 좀 수월할지, 나중에 회사에 미치는 리스크가 큰지 이런 것들을 좀 검토를 받아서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제 거래처 대표님들은요, 혹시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을 때마다 저한테 카톡이나 전화 주셔서 법인카드로 이거 사도 되는지, 뭐 구매도 되는지, 비용 처리가 가능할지 이런 것들을 다 문의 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 <laughs> 거래처 대표님 중에 오토바이를 하나 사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 오토바이는 비용 처리가 어려울 것 같은데요, 대표님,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그 업종상 등기를 보낼 업무나 좀 작은 소포들을 보낼 업무가 많았는데 대표님께서 그걸 직접 다 우체국에 다녀오시고 뭐 소포 보내시고 하시려는 목적으로 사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거는 이제 사업과 관련된 거기 때문에 당연히 가능한데요. 다만 실제 그 오토바이를 그런 등기소나 우체 업무나 뭐 가-, 가까운 소포 같은 걸 보내는 업무에 사용했다는 게 일단 입증 가능해야 될 거고요. 그리고 당연히 그런 업무이기 때문에 작은 스쿠터 정도는 가능하겠지만 막 고가의 오토바이가 필요하진 않잖아요. 그런 것들을 인증받기가 어렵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그런 사업과 관련된 부분이라고 하면 저희가 이렇게 저를 설득하듯이 나중에 세무조사 나왔을 때도 조사관님께 이러이러한 점 때문에 사업에 필요해서 썼습니다라는 걸 말씀드렸을 때 일반인의 상식선에서 또 세무 전문가의 상식선에서 충분히 납득 가능하다라고 하면 비용 처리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두 번째로는 그러면 이제 법인카드로 그러면 쓰면 절대 안 되는 부분이 뭐가 있을까요? 라고 하면 이건 진짜 공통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항목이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 당연히 애견 카페, 애견 뭐 미용실, 애견 간식 이런 것들 안 됩니다. 물론 여기서 예외적인 게 있는데 만약에 애견 카페를 운영하시거나 애견 사업을 하시거나 이런 경우는 타사의 애견 간식을 사와서 뭐 연구 목적으로 쓸 수 있고 이런 정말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 일반적인 사업 중에서는요, 애견 관련된 비용도 요즘에 많이 쓰신데 그 부분은 법인카드를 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미용실, 뭐 헬스장, 피부과, 병원 이렇게 개인적인 미용이나 건강을 위해서 쓰시는 것들도 비용 처리가 어렵고요. 개인적인 일신의 보험이라던가 개인적인 상해보험 이런 것들도 비용 처리가 어렵습니다. 그 좀 중소기업, 중견기업, 대기업들 요즘에 직원들한테 복지를 많이 제공하면서 직원들 헬스장 같은 것들을 제공해주거나 뭐 사내 미용실을 두거나 이렇게 정말 다양한 복지들을 많이 제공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끔 일 인 대표님 혹은 대표님과 가족으로만 구성된 법인을 운영하시는 대표님께서 헬스장 법인카드로 이용하면 안 되냐라고 문의를 주셔서 제가 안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아, 요즘 기업들에서 헬스장 직원들한테 제공하고 한다는데 왜 안 되는지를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사람이 정말 많은 주주나 대표자 같이 회사의 주인이 아닌 사람, 특수관계가 아닌 사람들을 많이 고용하고 있는 회사가 누구한테나 제공하는 혜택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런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데요. 대표님 혼자 있는 일 인 법인이라던가 아니면 가족으로만 구성된 특수관계인으로만 구성된 법인 같은 경우는 사실상 헬스장 같은 거를 제공하시면 그게 사업상 비용이라고 인정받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즘에는 회사에서 각종 복지를 제공하기는 하지만 그게 소규모 이제 가족법인한테도 적용이 되는지는 좀 꼼꼼히 따져보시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로 법인카드 사용하시면서 대표님들이 많이 놓치는 것 중에 하나, 그리고 번거로워하시는 것 중에 하나인데, 영수증 꼭 챙겨야 되나요? 더라고요. 개인 사업자든 법인 사업자든 상관없이 비용 처리하는 모든 영수증, 그런 증빙은 오 년 동안 보관할 의무가 세법에 명확하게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는 세무서에서 영수증 내라 뭐 해라 이런 요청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드물어요. 하지만 세무서에서 그런 요청을 받았을 때 제공할 수 없다? 이렇다라고 하면 그때 비용 처리했던 것 중에 영수증 제공하지 못하는 것들은 싹 다 비용 부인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세무서에서 소명 요구를 할 만한 영수증들은 꼭 구비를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실제로 제 거래처가 겪었던 일인데요. 성실신고 대상임에도 성실신고 확인서랑 관련 부속서를 제출 안 해서 세무서에서 소명 요구가 나온 겁니다. 이제 성실신고 확인 서류 중에 손익계산서에 계상된 비용별로 이제 세금계산서 받았는지, 현금영수증 받았는지, 신용카드 받았는지, 아니면 그런 거 받지 않았는지 이런 비용을 분류를 해가지고 제출하는 서류가 있는데요. 그게 누락돼 있어서 실제로 손익계산서에 들어갔던 영수증들을 다 제공을 하라고 연락을 왔었는데요. 대표님께서 아쉽게도 영수증 당연히 보관을 안 하고 계셨고 그 부분에 대해서 다 비용 인정을 못 받은 적이 있습니다. 세율 구간이 높으신 분일수록 굉장히 치명적이기 때문에 영수증 구비는 좀 번거롭더라도 해주시면 좋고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옛날처럼 뭐 장부에 풀칠해서 보관하고 이런 것까지는 하지 않고 그냥 번거로우시면 박스 하나 큰 거 사셔가지고 일 년 영수증 그냥 거기다 다 넣어서 그냥 갖고만 있어주시면 돼요. 나중에 소명이 요구가 나왔을 때 그걸 제출해서 그냥 보내줄 수만 있는 정도면 되고 엄청 이쁘게 혹은 잘 관리될 정도로 요구하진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긴 해요. 카드사에서 뽑는 신용카드 매출전표로는 입증이 불가능할지, 네, 불가능하고 별도로 있어야 됩니다. 이 부분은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신용카드 전표 카드사에서 뽑아보시면 대표님들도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몇 월 며칠 어디서 얼마 썼다.